종종 예수님께 나아가기가 부끄러워서 나가지 못하겠다고 하시거나 지금은 자신의 삶이 죄 속에 너무 깊이 있어서 죄로부터 어느 정도 깨끗해진 후에 예수님께 나아오겠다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은 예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하는 생각이고 심지어 스스로 깨끗해진 후에 나오겠다는 것은 예수님의 도움 없이 스스로 깨끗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모습이기까지 한 것이지요. 예수님은 우리가 죄에서 씻음받고 회복되고 의롭게 되는 것을 무엇보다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4장 15절과 16절의 말씀입니다.